비만 탈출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그 식습관이라고 하던데 산성식품은 줄이고 되도록이면 수분 섭취를 많이 하는 게 관건이라고 하는데 사실 습관 고치는 게 이게 쉬운 일이냐고요.
맞아요. 예.
너무 어려운 일. 근데 가- 방법이 있을까요?
어려워요.
그럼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자, 먼저 이 혈액의 산도는 중성을 피에이치 칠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기준보다 낮으면 산성 체질, 더 높으면 알칼리성 체질이라고 합니다.
음.
자, 건강한 사람들은 이 피에이치 칠 점 사로 중성에 가까운 약 알칼리성인데요. 자, 쌀, 뭐 밀가루, 육류, 또 가공식품과 같은 이런 산성식품을 과도하게 섭취를 하면 이 균형이 깨지면서 건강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네.
음.
어.
자, 이것은 곧 우리 몸속에 산성비를 내리게 하는 거하고 같은 거죠.
음.
오.
자, 산성비의 피에이치가 사 점 오 이하인데요. 강한 산성비가 내리면 숲이고 또 수중 생태계가 전부 다 이렇게 파괴되는 것처럼
그쵸.
음.
우리 몸도 파괴가 됩니다.
어.
네.
자, 구체적으로 보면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이 노폐물이 쌓이면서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
음.
아.
당뇨, 심혈관 질환, 뇌졸중, 정말 이 무서운 다양한 대사질환이 발병할 수
어.
줄줄이 질환이네요.
있고요. 예.
네.
뼈에 칼슘과 칼륨이 부족해져서 골다공증, 또 이 관절염과 같은 뼈와 관절의 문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무섭네요.
우리 몸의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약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특히 혈액은 최대 팔십 퍼센트 이상이, 골격근은 약 칠십오 퍼센트로 전신에 영향을 미칩니다. 흔히 물만 잘 마셔도 무병장수한다라는 말이 있듯이 수분은 우리 몸의 면역체계의 가장 기본적인 물질이자 또 우리 몸의 모든 생리작용의 필수이면서 음. 근육 기능이나 신진대사, 관절의 윤활, 또 소화기관의 건강 유지, 그리고 피부와 모발 건강에 있어서 중요한 일을 담당합니다. 따라서 우리 몸에서 수분량이 사 퍼센트만 줄어도 근육의 피로감이 발생하고요.
네.
네.
십이 퍼센트가 줄면 무기력 상태,
음.
아.
또 이십 퍼센트가 줄어들면 의식을 잃게 되며 심지어 심부전이나 치매, 만성 폐질환, 뇌졸중, 당뇨병, 고혈압 등의 만성질환이 발생하고 사망의 위험까지 상승한다고 합니다.
아이고.
와, 이거 뭐 비만은 물론이고 온갖 혈관 질환에 심지어 사망 위험까지 높인다니까 이거 가볍게 볼 일이 아니었네요.
음.
네네.
아, 그렇다면 더욱 궁금해지는 것이 대체 특급 솔루션이라는 게 있습니까?
예, 이렇게 무서운 문제니까 정말
네.
네.
중요하겠죠.
네.
자, 산성 체질을 개선해서 체내 균형을 맞추고 몸속 수분은 또 충전하면서 염증까지 다스리는 해독 다이어트 비법이 있는데요.
네.
그 특급 솔루션은 바로 레몬 주스입니다.
레몬?
오!
레몬?
레몬 주스?
레몬 주스는 약간 뭐랄까 연예계 워너비 스타들의 몸매 관리
오.
음.
비법이잖아요.
본인도 연예계 워너비 스타시잖아요.
아.
<laughs>
아니에요.
아, 좋아한다, 좋아한다.
오, 레몬 색깔 또 옷도 입고 온 거 아니야?
그러게.
<laughs> 네.
알고 온 거야?
실제로 이효리 씨, 하지원 씨, 엄정화 씨, 하희라 등 많은 스타가 레몬수를 물에 타서 마시는 레몬 디톡스를 즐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네.
레몬은 대표적인 항산화, 항염증 식품으로 강력한 항산화와 항염증 작용을 통해서 노화 독소인 활성산소에 의해 몸이 빠르게 늙고 병드는 것을 방지해주고요.
음.
또 건강과 젊음을 유지해주는 것은 물론 비만을 유발하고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은 염증을 해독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야, 신기하네, 레몬이.
오. 야, 해독 다이어트는 물론이고 젊음까지 유지해준다니까 막 귀가 솔깃하고 막 눈이 쫑긋.
네. 너무 좋은데요?
네, 아니 눈이 귀가 쫑긋, 눈이 번쩍이죠. 네, 네. 아무튼 이 레몬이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건 저희가 익히 알고 있지만 이렇게까지 도움이 될 줄은 제가 몰랐거든요. 그러면 노화 독소를 없애는데도 도움 줄까요, 얘가?
예, 그렇습니다. 아주 정말 중요한 지적이신데요.
진짜요?
와.
자, 노화 독소는 말 그대로 우리 몸의 겉과 속을 늙게 만드는 독소를 말합니다.
네.
음. 산소는 우리 인간 생존에 또 다른 우리 동식물에 모두 꼭 필요한 물질이죠.
네.
네.
하지만 모든 산소가 우리 몸에 이로운 건 아닙니다. 산소가 우리 인체 내 몸속과 장기들을 돌아다니면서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활성산소라고 하는 유해산소가 발생하거든요.
음.
그렇죠.
이
네.
예.
활성산소는 노화 독소. 노화 독소는 이 가속 노화를 일으키는 주범으로 음. 가속 노화는 이 숫자 나이보다 생물학적 나이가 많은 현상을 말하는데요.
네.
자, 일 년을 보내면 우리 몸도 일 년치만 늙어야 되는데 몸이 뭐 일 점 이 년이나 일 점 오 년, 심지어 이 년치만큼 빨리 늙는 거죠.
아이고.
예.
아.